닥터 사이언스. <coughs> 아, 요즘 왜 이렇게 기침이 나오지? 와, 하늘 뿌연 것 좀 봐. 북한산도 제대로 안 보이고 오늘도 미세먼지 수치가 최악이네. 안 되겠다. 방에 공기정화 식물이라도 하나 사다 놔야겠어. 근데 이 화분 진짜 미세먼지에 도움이 될까? 안녕하세요. 한 학기 동안 학우 여러분과 함께할 닥터 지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의사과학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의사과학은 혈액형별 성격이나 음이온 팔찌처럼 특정한 이론이나 지식과 같은 종류를 과학적인 진리라고 간주하는 믿음 체계를 가진 입장을 의미하는데요. 사람들 사이에서는 흔히 유사과학이라고 불립니다. 오늘은 저 닥터 지윤이 공기정화 식물에 관련한 잘못된 유사과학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프닝에서 들으신 것처럼 요즘 미세먼지 수치가 계속 최악을 달리고 있죠. 그래서인지 요즘에는 공기청정기나 미세먼지 마스크처럼 미세먼지에 대비한 물건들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공기정화 식물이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식물은 미세먼지를 70%나 줄이는 데 성공했다는 실험 결과까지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 실험 결과가 사실일까요? 실행된 실험에서는 사방이 1m인 공간에 3개의 화분을 넣어서 70%의 미세먼지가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그 옆에 아무것도 넣지 않은 방에서는 40%의 먼지가 자연히 가라앉아 공기 중에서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결국 3개의 화분이 낸 미세먼지 감소 효과는 30%에 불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30% 또한 화분이 아니라 플라스틱 모형을 가져다 놓아도 정전기로 인해서 공기 중에 미세먼지가 감소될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닥터 사이언스에서 들려드린 공기 정화식물에 대한 진실, 모두들 잘 들으셨나요? 오늘처럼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엔 공기정화식물 대신 마스크를 꼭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닥터 사이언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기술 김영서, 진행의 이지윤이었습니다. 곧은 소리, 열린 방송 WBS. 이어서 20분 드라마를 보내드립니다.